여기는 정선입니다. 오늘은 가리왕산에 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가리왕산 들머리인 장구목이 입구입니다. 지금 이쪽은 정선 방향이고요. 지금 이쪽은 진부 방향입니다. 들머리 입구에는 저렇게 그 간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장구목이 입구. 저는 오늘 현위치 장구목이 입구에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서 장구목이 임도를 따라서 여기 가리왕산 정상까지 갔다가 다시 그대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아, 상쾌하다. 여기 가리왕산은 정선군과 평창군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그 산림청, 블랙야크, 한국의 산하선정 100대 명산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남한에서 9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여기 가리왕산은 오늘이 두 번째 오는 건데 그래도 한번 왔었다고 길이 좀 낯이 익고 좀 편안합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가리왕산 정상까지 올라갔던 건 아니고 그 계곡에 9개 폭포만 보고 갔는데 오늘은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 산길에 돌이 좀 얼어 있어서 좀 조심조심해서 다녀와야겠습니다. 너무 푹해서 상고대나 눈꽃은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끼폭포 1폭입니다. 여기 가리왕산 계곡은 물수량이 엄청나게 많아서 여름에 오면 정말 물이 장관인데 지금은 추우니까 저렇게 얼어 있습니다. 아, 새소리입니다. 조용한 산길에 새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아, 이거 숨차라. 벌써부터 숨차면 안 되는데 숨이 차네. 가리왕산 정상 3.2km. 계곡은 지금 완전 얼음으로 얼어붙었는데 얼음 속에서 저렇게 물소리가 들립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기억난다. 저 나무로 된 다리. 아, 저기 얼음 구멍난 대로 물 흐르는 게 보이네. 가리왕산이 정말 물수량이 풍부합니다. 아, 미끄러워서 아이젠을 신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끄럽네. 이제 아이젠을 신었습니다. 여기 산길 옆에 계곡에 얼음이 얼어 있는데 계곡 물소리는 계속 들립니다. 아, 계곡 물소리도 좋고 산새 소리도 좋고 바람이 살살 부니 시원하네. 가리왕산 정상 2.8km. 여기가 예전에 폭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예전에 왔을 때 앉아서 쉬는 장소인데 지금 저렇게 얼음으로 덮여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눈이 더 많네. 여기 이끼폭포 5폭 표시되어 있다. 얼음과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끼폭포 6폭입니다. 아, 새소리 참 좋다. 이끼폭포 7폭. 여기 폭포도 그 얼음 밑에서 아주 폭포가 잘 흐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위에도 또 폭포 표시가 되어 있네. S. 이끼폭포 8폭. 여기가 8폭포입니다.
저기 앞에도 또 폭포 표시가 있습니다. 이끼 폭포 구폭. 여기도 진짜 이 아이전 없으면 요즘 같은 겨울에는 오기 힘든 산이구나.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올라왔는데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쾌하다. 조용하고 적막강산입니다. 여기는 계속 경사가 진 길이어서 좀 힘이 듭니다. 와, 여기 힘들구나. 여기가 장구목이 임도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마항치 사거리 임도고요. 이쪽 길로 가면 관찰원 관리사 임도입니다. 가리왕산 정상 1.6km. 새소리는 나서 좋은데 너무 가파르다. 가리왕산 정상 1.2km. 가파르고 아주 힘든 산입니다. 가리왕산 정상 1.1km. 여기는 완전 눈밭인데 눈이 그대로 있어서 걷기가 더 힘듭니다. 오늘 점심은 저기 컵라면에 삼각김밥입니다. 원래 정상에 올라가서 이 점심으로 컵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올라가다가 너무 허기가지고 힘이 들어서 중간에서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점심을 먹고 조금 쉬었는데도 다리가 좀 아프고 쥐가 올라오고 그래서 오늘은 정상에 올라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다시 내려가야겠습니다.
여기가 정상 삼거리입니다. 가리왕산 정상 0.2km. 정상 부분에 상고대나 눈꽃은 아쉽게 없습니다. 정상 부분에 오니까 저렇게 고사목도 보입니다. 가리왕산 정상. 일단 정상입니다. 가리왕산 해발 1561m. 아, 멋지다. 이제 가리왕산 정상에서 내려갑니다. 여기 가리왕산에는 저렇게 주목나무가 많습니다. 하늘이 정말 예쁩니다. 이제 장구목이 입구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한 6시간 반 정도의 산행이었습니다. 산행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습니다.
그 가리왕산은 그 경사도 많이 심하고 가파르고 또 눈이 덮여 있어서 오늘 산행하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두 번이나 그냥 다시 돌아올까 하다가 그냥 다시 정상까지 올라갔는데 오늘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상고대나 눈꽃을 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보지 못하고 또 눈 덮인 산길만 많이 봤습니다. 그렇지만 정상에 올라가서 풍광이 아주 멋졌고 또 올라가는 내내 계곡의 물소리를 들어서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